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1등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오늘 지금 제 기존의 고객이었던 네, 고객님과 그리고 또 같이 네, 근무하시는 네, 동료분, 네, 선배분이랑 또 이제 제 고객이 되주셨어요. 이제 두 분 다 제 고객이시죠, 이제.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차를 네, 출고하고 있는데요. 두 분이 나란히 똑같은 엔진이 들어가고 네, 똑같은 검정차를 출고하게 됐습니다. 더구나 썬팅도 똑같아요. 네, 너무 신기한데 한 대씩 한번 촬영해 볼 거예요. 첫 번째 촬영할 차는 그랜져 네, HG 디젤 모델이에요. 15년형 모델, 네, 준신형 모델이죠. IG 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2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그리고 차량 자세한 스펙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 텐데, 고객님 출발지가 혹시 어디셨어요?
강원도요.
네, 강원도. 차는 혹시 마음에 드세요?
예, 매우 마음에 들어요.
<laughs> 원래 처음에 소나타 하시려다가 갑자기, 그쵸?
예, 맞죠.
그랜저로 가셨는데 잘하신 것 같으세요?
예, 만족해요.
네. 예산은 오히려 줄였고, 네, 차는 훨씬 더 스펙을 올렸습니다. 신차값이 무려 이전비 제외하고 차값만 3,800인 차예요. 엄청 비싼 차량이고, 네, 잘만 잘 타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네, 제가 일단 영상만 받아서 이제 이 차트 차량부터 네, 촬영해 보겠습니다. 오래오래 안전 타세요, 고객님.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영상 고객님 안 나오니까 편하게 계셔도 돼요. 네, 안 나오게 잘 찍을게요. 네. 자, 그랜져HG 차량이고요. 2.2, 네, 디젤 모델입니다. 저 뒤에 차량은 우리 고객님과 같이, 네, 출고하신, 원래 제 기존 고객님이세요. 근데 카니발을 타셨다가, 아니, 소렌토를 타셨다가 이번에 카니발로 다시 기변을 하신, 네, 고객님이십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두 분 다 검정색 차량으로 출고하셨고요. 한번 외관을 한번 쭉 볼게요. 자, 외관 깨끗하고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깔끔합니다. 살짝 아쉬운 게 여기 보시면 살짝 본넷에 살짝 덧칠된 부분이 있어요. 네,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나중에 고객님이 이제 여기가 심해지면, 네, 그때 한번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엔진룸이 진짜 깨끗한 차였어요. 예, 뒷차도 좋지만 엔진룸이 너무 깨끗한 차였고, 우리 고객님이 원래 소나타를 출고하시려고 하셨어요. 그래서 소나타 이 신형, 예, 출고하시려고 했었는데 예산도 훨씬 더 줄이시고 그랜져HG로, 네, 올리셨어요. 훨씬 더 등급을. 왜냐면 이 예산대를 생각을 못 하셨다고 그래요. 못 하셨다고 그래요. 비쌀 것 같아서. 근데 우리 고객님 예산보다 훨씬 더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차량을, 네, 출고하게 됐습니다. 한번 자세한 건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HI 들어가 있고요. LED 안개등 들어가 있고, 지금 휠 깨끗하죠? 예, 마제스티 솔루스 타이어고요. 여기는 벤투스 V2 <laughs> 타이어를 교체해 놓으셔가지고, 자, 실내도 한번 볼게요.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조명 미러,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VDC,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 들어가 있어요. 네, 슈퍼비전 계기판 43,000km 주행했습니다. 16년 등록이에요. 원래는 한 진짜 연식 이 정도까지도 바라지도 않으셨었는데, 네, 연식을 아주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네, 6단 미션을 채용한 네, 차량이고, 연비는 13.8에서 14 정도 나오는 연비를 가졌습니다. 네, 똑같은 저 뒤 카니발이랑 똑같은 엔진을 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202마력 45토크를 가진 그 엔진이에요. 근데 엔진인데 뒤에 차랑 똑같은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연비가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얘는 작잖아요, 차가. 쟤보다 무게가 가볍잖아요, 그쵸? 쟤는 이제 카니발은 무게가 무겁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그리고 옵션도 설명해 드릴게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전방 센서 버튼, 양쪽 통푸시 다 들어가 있고요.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등록증 드릴 때 드릴 거고요. 키가 두 개인 경우가 많지 않은데, 네, 두 개 다 두 개인 경우라 너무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 저도. 자, 그리고 전동 핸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가 원래 현대기아차가 여기가 벗겨지는 게 결함인데 진짜 깨끗해요. 네, 너무 깨끗합니다. 슈퍼비전 계기판 이쁘죠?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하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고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선루프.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원래 고객님이 바라지 않으셨어요. 바라지 않으셨던 거예요. 선루프 없어도 된다고 하셨어요. 근데 고객님 예산보다 줄이고 선루프도 넣어드렸습니다. 고객님 진짜 좋아하세요. 매뉴얼도 저렇게 비닐 뜯지 않은 상태로 다 그대로 있고요. 양쪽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아, 메모리 시트 사용법을 맨날 물어보신 분인데 간단합니다. 네, 세트 누르시고 1번 저장하시면 돼요. 그럼 만약 움직였다 그러면 다시 1번 누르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아주 간단하고요. 비흡연 차고요. 필러도 엄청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차는 상태에 뭐 흠잡을 거 전혀 없고요. 우리 고객님 너무너무, 예, 정말 정말 좋아하세요. 너무 기대 이상의 차량을 출고하셨다고 너무 좋아하시고, 두 분 이제 지인분, 제 고객과 지인분을 동시에 출고해야 되는 거라 오늘 날짜를 통으로 잡았어요. 네, 통으로 잡아서 오늘 하루 종일, 예, 두 분의 상담하고 두 분 출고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영상 같이 꺼보고요. 신차 비닐도 여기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사고도 없고 1인 신조차고요. 네, 단순 교환이 있거나 조금 미세누유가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보증기가 남은 거라. 근데 예, 그런 것도 전혀 없다 보시면 돼요. 상태 아주 극상이고요. 오래오래 잘 타시고, 네, 우리 고객님 만족하신 만큼 늘 즐거운 카라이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다음 차 저 뒤에 있는 카니발 한번 촬영해 볼게요.